한국 경제가 외면받는 다섯 가지 이유. 일. 정치적 혼란은 해외 투자자들에게 가장 큰 공포입니다. 법적 안정성이 흔들리면 거액의 자금을 굴리는 글로벌 기업들은 가장 먼저 발을 뺍니다. 이. 저출산 고령화로 인한 노동 생산성 저하. 인구 절벽으로 인해 내수 시장이 줄어들고 우수한 인력을 구하기 힘들어지면서 투자 매력이 급감하고 있습니다. 삼. 기업의 발목을 잡는 과도한 규제. 신산업을 시작하려 해도 촘촘한 규제 그물망 때문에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노동시장의 경직성과 복잡한 법적 규제는 외국 기업들이 한국을 사업하기 힘든 나라로 인식하게 만듭니다. 사. 에너지 안보와 인프라 한계. 반도체 등 첨단 산업은 엄청난 전력이 필요하지만 송전망 확충 지연과 에너지 정책의 불안정성이 기업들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오. 미중 갈등 사이의 샌드위치 리스크. 공급망 재편 과정에서 한국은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선택을 강요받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은 어떤가요? 자유롭게 댓글로 알려주세요.